고용 관련된 부분 가지고 정치적인 어, 이유에 의해서 의도를 가지고 행동했다가 큰일 나는 정도의 상황들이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고용지표 데이터에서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장기적인 여러 가지의 문제가 겹쳐 있는 상황입니다. 단순히 이게 뭐 굉장히 오랫동안 어, 고용이 증가하다가 마이너스가 난 데이터가 상당히 오랜만에 나타났다라는 부분이 예, 눈에 띄시겠지만 그러한 것들은 과거의 시각으로 봤을 때는 경기의 상태, 경기의 안정성, 경기가 얼마나 오랫동안 좋아질 수 있느냐, 이러한 부분들의 이야기만을 많이 얘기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다 알고 있듯이, 안녕하십니까, 오종태의 투자병법입니다. 일요일인데 좀 말씀드릴 내용들이 있네요. 고용지표가 상당히 좀 어렵게 나왔습니다. 음, 그리고 어렵게 나온 부분이 아니, 뿐만이 아니라 시장에서 생각해야 될 부분들이 좀 많은 상황으로 보입니다. 내용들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용지표 구월 육일 발표된 고용지수가 이천이십이 년 코로나, 이천이십 년 코로나 이후 처음으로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이러한 고용지표의 양적 질적 악화가 단기적인 시장 변동성을 넘어 미국 경제의 구조적 문제에 대해 어떤 중요한 경고를 주고 있다고 분석하십니까? 음, 일단 먼저 떠오르는 사건이 미국에서 현대차와 엘지엔솔의 공장에 어, 뭐 작전이죠. 뭐 의도를 상당히 예, 여러 가지를 포함해서 넣은 것 같습니다. 일단 어, 트럼프한테 좀 잘 보이고 싶었던 것 같고요. 그 담당하는 어, 헤드를 맡고 있는 사람이 인터뷰하는 모습을 보니까 또 표정, 똘마니 표정 지으면서 얘기하더라고요. 기획 작전인데 어, 트럼프가 한테 잘 보이기 위한 그러한 노력을 많이 한 부분은 고용이라는 부분을 건드리고 싶었었고, 어, 대체 에너지 관련된 부분을 건드리고 싶었었고, 공화당 관련된 지지자들의 아, 반응을 이끌어내는 것을 통해서 어, 트럼프한테 잘 보이고 싶은 자기 나름대로의 고도의 여러 가지를 넣은 시나리오를 짜서 작전을 쓴 모양인데, 고용 관련된 부분 가지고 정치적인 어, 이유에 의해서 의도를 가지고 행동했다가 큰일 나는 정도의 상황들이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고용지표 데이터에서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게 멀쩡한 부분을 가지고 장난을 치는 것은 사람들이 항상 하려고 하는 짓이겠지만, 지금 고용시장은 질문에서 주셨던 것처럼 단기적인 부분만이 아니라 양적인, 질적인, 단기적인, 장기적인 여러 가지의 문제가 겹쳐 있는 상황입니다. 단순히 이게 뭐 굉장히 오랫동안 어, 고용이 증가하다가 마이너스가 난 데이터가 상당히 오랜만에 나타났다라는 부분이 예, 눈에 띄시겠지만, 그러한 것들은 과거의 시각으로 봤을 때는 경기의 상태, 경기의 안정성, 경기가 얼마나 오랫동안 좋아질 수 있느냐, 이러한 부분들의 이야기만을 많이 얘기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가 다 알고 있듯이 에이아이에 의한 고용 부분이라는 것은 과학이 주는 영향입니다. 기존 말씀드렸던 부분은 경기라는 경제에 의한 고용 증감의 구간을 얘기하는 건데, 우리가 예전에 사이클 이론에서는 가장 짧은 사이클인 오 년짜리 재고 사이클, 상품의 재고가 증감하느냐, 그리고 그 다음 사이클이 기업의 설비 투자가 증감하느냐라는 십 년짜리의 사이클입니다. 이 십 년짜리의 사이클과 고용이라는 흐름은 가장 연계성이 높고, 두 번째로는 재고 사이클과 연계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상품이 잠깐 안 팔려, 팔려 하는 것 가지고 사람을 자르고 고용하고 하는 것은 어, 크지 않거든요. 근데 기업이 설비 투자를 한다, 새로운 부분을 한다, 아니면 기존에 하던 일의 양을 증가시킨다 라는 부분을 할 때, 어, 고용의 영향을 크게 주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얘기하고 있는 부분은 어, 이러한 경기적인 부분에 대한 부분도 있었지만 지금 우리가 모두 강조해서 알고 있듯이 과학이라는 부분이 만들어가는 에이아이에 의한 고용의 구조적인 변화라는 부분이 지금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인 현재까지 누적으로 영향을 주고 있고, 그 현상들이 이제 처음으로 고용시장에 의미 있게 나타나기 시작한 부분이 겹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두 부분의 혼재된 부분의 상황이 어떻게 될까라는 부분은 과거에 어, 예전에 이랬으니까 이번에 이럴 거야, 이런 부분이 안 통하는 거죠. 그런데 이 두 개가 끝이 아니라 이제 정치적인 부분에 의해서 이번에 이민국에서 조사한 것처럼 아, 뭐 쇠고랑까지 채우고 아주 그냥 난리 부르스를 줄 세워놓고 아주 필요한 영상들 잘들 찍어내더만요. 그러한 행동들은 뭐냐면 정치적인 행동입니다. 이 정치적인 행동이 일회성이 아니라 미국은 이민에 대한 태도와 트럼프의 방식이 바뀐다라는 부분에 정치적인 의도가 많이 포함되어 있는 부분이 고용시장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어제 있었던 그 사건이 세계를 다 담고 있는 화면으로 저한테는 보인 것이죠. 그렇듯이 지금 현재 어, 고용시장은 한 번 이게 안 좋은 쪽으로 방향을 잡기 시작한다라면 누적적인 부분의 현상이 주는 힘, 그리고 여러 가지 요소가 주는 힘이 함께 작동을 할 수 있다라는 가능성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러면 이것은 어떠한 현상이 꽉 차 있다가 임계점을 건드리고 변화가 생긴다라는 것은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방향과 강도가 이전과는 다르면서 강해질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에서 긴장도가 어, 일반적으로 어, 이게 뭐 굉장히 오랜만에 나타나니까 주의를 해야 돼 라는 정도보다 훨씬 더 긴장감 있게 고용시장의 흐름을 봐야 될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미리 이 부분을 판단하기 상당히 어려운 부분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그 방향성에서는 더 경계해야 되는 방향으로 더 모르겠다라는 부분의 흐름을 어, 시장에서는 어, 조금 더 조심해야 되는 그러한 스탠스로 바라봐야 될지 않을까 싶습니다.
금리, 고용지표 악화의, 시- 악화의 시장 금리인하 가능성에 베팅하며 주가 하락하지 않고 버텼습니다. 이러한 금리인하 경기 침체 대응, 대응형이 될지 보험성이 될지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고용 데이터로 인해서 금리가 많이 하락하고, 어, 주식시장도 조정받는 그러한 형태를 보였는데, 음, 생각한 것보다는 뭐 폭이 아주 크다고 느끼시지는 않으실 수 있겠지만 금리는 최근에 이미 많이 박스권이라는 형태에서 하단 쪽에 와 있었기 때문에 지금 하단인 상태에서 움직인 폭으로는 상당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우 유의미한 데이터로 금리가 하락할 수 있는, 정책금리도 빠질 수 있고 경기라는 측면에서 장기금리도 하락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어제는 어, 장기금리라는 부분과 단기금리가 최근에는 함께 움직이고 있지 않았습니다. 삼십 년 금리와 이 년 금리가 따로따로 움직이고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스프레드가 벌어지고 있었는데 이 부분이 다 같이 움직인 부분은 두 가지 요소, 어, 미국의 부채 문제나 이런 부분이 아니라 경기라는 부분과 정책이라는 부분이 두 가지가 한쪽으로 움직일 수 있는 정도. 이것은 뭐냐면 채권시장에서는 신호를 매우 확실하게 본 거예요. 무엇을 확실하게 봤냐면, 아, 안 움직일 수가 없구나. 정책적인 측면에서. 그리고 정책하는 사람들이 안 움직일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 발생했구나 라는 부분으로 채권시장을 해석한 것이고, 주식시장에서는 그 폭을 반영을 했다가, 아, 최근에 지금 미국의 에, 주식시장과 채권시장의 연계성은 상당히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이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이 부분이 살짝 다시, 어, 조정받은 부분들의 폭을 되돌리는 흐름이 어제 시장에서, 주식시장에서는 나타났지만 그 부분 이외에 더 신경 써야 될 부분은 거래가 증가했다라는 부분입니다. 최근에는 어떠한 금리가 움직이는 부분들이 한, 한 번에 시장에 반영되고 있기 때문에 그 이후의 흐름은, 어, 특별한 흐름이 없어 보이면서 하루에 이슈가 여러 가지가 발생하지 않으면 굳이 한번 움직인 가격 이후에 거래를 해야 될 필요성이 안 발생하면서 거래가 크게 증가하지 않았었는데, 어제는 시장에서 그 이벤트, 금리 하락 이벤트 이후에 고용 데이터 이벤트 이후에도 사람들이 무언가를 꾸준히 거래해야 되는 필요성을, 어, 근, 상당히 오랜만에 발생하는 것인데 그 부분이 매도 쪽에 조금 더 필요성을 키우면서 사람들의 현금을 확보하려는 그러한 행동이 상당히 오랜만에 보인 하루라는 것이 눈에 띄는 부분이었습니다. 시장이 좋은 금리 인하와 나쁜 금리 인하가 있다면 어떻게 구매할까요? 현재 이 중 어느 쪽에 더 가까이 있다고 분석하십니까? 어, 지금 그 금리 관련된 부분에서 목소리가 가장 큰 것은 뭐 누구나 보고 있듯이 트럼프인데, 트럼프의 목소리는, 어, 금리를 통해서, 음, 경기에 대한 부분을 하는 어떠한 것을 하겠다라는 것보다는 자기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을 더 쉽게 할 수 있도록 유동성 환경이 더 풀어져서 어, 내가 무언가를 하고 싶어. 그때 돈이 모자라서 못하는 상황은 발생하지 않게 세상에 돈이 넘쳐나게 그래야 내가 하고 싶은 데- 거를 더 마음대로 할 수 있어 라는 행동의 베이스에 깔린 의견이라고 보시는 게 어, 가장 적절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어제 나타난 부분의 고용 데이터의 악화로 인해서 그 용어가 참 저는 이게 그 사실은 기존의 사이클의 경제를 해석하는 방식에서 나온 용어라고 생각해요. 어, 뭐냐면 경기라는 것이 사이클이 있고 사이클 하단에서는 이제 겨- 금리가 안 좋은 쪽으로 사이클이 안 좋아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이제 금리를 인하하는 것. 이것이 이제 작동하고 있을 때, 어, 그럴 때는 좋은 금리라는 표, 표현을 쓰고 금리를 낮추지만 작동하고 있지 않아서 경기가 안 좋아지는 부분과 금리 인하가 동행하고 있을 때라는 부분을 나쁜 금리 인하라고 예전 사이클 경제 시대 해석에서 이게 쓴 용어라고 생각합니다. 아, 예전만큼 그렇게 경제 하나로 인해서 주식시장이 움직이는 게 아니잖아요. 경제와 투자가 예전과 겹치는 부분이 줄어들었다는 부분들을 많이 인지하고 계시잖아요. 근데 그건 인지하면서 갑자기 금리 얘기할 때 좋은 금리 인하와 나쁜 금리 인하는 과거보다 경제와 투자가 지금 이만큼 겹쳐 있는데 다시 이만큼 겹쳐 있을 때 얘기로 다시 또 돌아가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이 한 오십 년 동안 하던 얘기를 세상이 지금 한 오 년 동안 바뀌었다고 해서 어, 이 오 년 동안 바뀐 거에 집중하다가 갑자기 뭔가 어려운 얘기가 나오면 예전에 오십 년 동안 했던 습관을 또 갖다 쓰는 이러한 용어를 쓰고 있는 겁니다. 지금 현재의 금리 인하를 하게 되는 부분은 예전의 방식에 의해서 경기 대응이라는 측면이 들어갈 겁니다. 근데 이 경기 대응이라는 측면이 들어가는 것의 효과가 과거만큼 될지 안 될지 몰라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부분을 세게 쓰다는 것은 유동성으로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이냐 아니냐가 중요합니다. 근데 지금 현재 발생하고 있는 고용시장의 어려움은 경기 돈을 더 좀 더 풀어주면 이게 달라지는 부분이 분명히 있죠. 있는데 이것이 클지 안 클지가 중요합니다. 근데 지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우리가 고용에 대해서 많이 얘기하는 부분이 빅테크조차도 인원을 줄인다라는 거예요. 아, 예전에 아주 좋은 직업이라고 여겼던 부분이 일자리가 감소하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돈을 더 풀어준다라고 하면 늘어날까요? 아니, 그 빅테크 기업들은 지금 돈 없어서 사람 안 뽑고 있습니까? 거기가 제일 돈 잘 벌고 있잖아요. 이번 분기 실적에서도 가장 실적이 좋았던 부분들이 빅테크에 의해서 시장 예상치보다 이익이 증가한 에스앤피 전체의 증가를 그쪽이 이끌었는데 걔네들이 돈 없다고 지금 사람 안 뽑습니까? 그게 아니잖아요.
이 부분에 돈이 증가할 거는 S, small cap 기업들이나 아, 러셀 이천에 해당되는, 러셀 오천에 해당되는 그러한 기업들에 대한 얘기입니다. 근데 지금 핵심은 이쪽인데 갑자기 돈 풀어준다고 이쪽을 이제 더 좋아지나 많아지나 라고 하는 부분 얘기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제도 금요일도 금리 인하의 가능성이 커지다 보면 러셀 쪽에 상대적으로 어, 지수가 더 좋았던 부분입니다. 그건 왜냐하면 금리가 낮아지면 이쪽에 비용 구조가 괜찮아지니까 어, 러셀 이천이 괜찮겠네라는 부분이 발생한 것입니다. 근데 그러면 오십 비피 인하하면 러셀 이천의 사-, 기업들이 상황이 좋아지지만 이, 이쪽 기업에서 사람들 뽑을까요? 지금은 아, 이, 이 부분이 이익에는 좋다 하지 이 부분이 한 상당히 오랫동안 기-, 어려운 부분이 많았는데 일정 부분에 나한테 도움이 되는 부분이 생겼네 라는 부분은 맞지만 아, 이제부터 사람 뽑아야지 라고 하겠습니까? 지금 뭐 전체 고용구조나 소비구조가 안 좋아지는데 여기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빅테크는 금리 인하해줬다고 갑자기 사람 뽑아야지 일 없는 것이고, 자, 중소기업들은 아, 지금 전보다는 나아지는 부분에 정책이 나와서 좋네, 하지만 사람은 아직 뽑을 생각은 없는데 라는 부분이 돼버리면 금리 인하에 따른 고용시장의 개선 여부의 폭은 별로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과거의 방식으로 똑같은 얘기를 이렇게 적용하는 얘기들을 이걸 그만둬야 됩니다. 우리 피디님이 질문을 가져오실 때 이건 옛날 사람들이 하는 얘기를 가져온 거예요. 고용지표 쇼크로 인해 구십구월 오십 비피 금리 인하 가능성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파격적인 금리 인하가 현실화될 경우 주식시장과 코인 시장에 미칠 영향은 무엇이라고 분석하십니까? 그 오십 비피라는 것이, 어, 이 위험자산 쪽에 있는 주식시장 쪽에 있는 사람, 코인 시장에 있는 사람들의, 어, 시각입니다. 조금 전에 설명드렸다시피 경제를, 어, 전반적으로 다루는 것에 익숙한 채권 시장의 시각으로 봤을 때는 지금 현재 이십오 비피를 인하하는 것과 오십 비피를 인하하는 것이 유동성이라는 측면의 플러스 값의 차이가 있는 정책이지, 이것이 경제에 가장 필요한 핵심적인 경제 현상을 바꾸는 데 있어서는 갑자기 오십 비피 한 번 했다고 해서 고용의 구조, 소비의 구조가 크게 변화하거나 개선될 부분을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책적 전환의 필요성이 있다라는 것에 채권시장이 다 동의하고 있는 것이지, 이거 금리 인하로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다라는 시각으로 지금 현재를 보고 있는 채권시장 플레이어들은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가격에 플러스 요인을 줄 수 있는 부분은 이십오 비피보다 오십 비피를 인하하면 더 커지겠지만, 그 부분이 너무나 큰 좋은 부분이 생겼어. 야, 이제 문제 다 다시 없어졌어. 다시 달리자 라는 부분을 만들기에는 이십오나 오십이나 그 차이로 인해서 발생할 부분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시장의 혼조세와 투자 전략. 어제 하루 동안 브로드컴, 테슬라, 오라클 등은 상승한 반면 금융주, 에너지, 산업재는 하락하는 혼조세가 나타났습니다. 현재 이러한 섹터 간의 상반된 움직임을 어떻게 해석하면 좋을까요?
이는 에이아이 기술주 중심의 강력한 성장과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라는 두 개의 시장 시나리오가 동시에 작동하고 있음을 의미할 것입니다. 근데 이게 좀 익숙해지셨는지 두 개가 동시에 작동하고 있다라는 표현이 어, 적정한 표현으로 질문해 놓으셨는데 그렇습니다. 이게는 여러 가지 현상들이 중첩해서 세상에서 진행되고 있지, 이게 끝난 다음에는 이거, 이게 뭐냐, 순서라는 게 있는 개념이거든요. 순서가 있는 게 아니라 어떤 것은 동시에 발생하고 어떤 것은 다 다르게 발생하는 그러한 상황들이 계속 왔다 갔다 거리는 건데, 어, 지금 에이아이라는 현상이 가장 대장 현상이고 이 부분이 시장이 언젠가 끝날 때까지 그 대장의 역할을 하지 않을지 않고 바뀌지 않는다라는 설명을 자주 드렸습니다. 대장주, 대장 현상은 시장의 가장 핵심적인 현상이 왔다 갔다 거리면서 대세 상승의 끝을 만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제도 에이아이 현상들은 계속됩니다. 근데 시장은 아직 유동성이 많은 상태고 유동성을 어, 문제가 생기면 더 주, 증가시켜 줄 수 있는데 이십오 비피 인하를 해주든지 오십 비피 인하를 해주던데 그럼, 그러면 그 돈의 힘으로 아직도 갈 수 있잖아 라는 부분의 시장의 희망과 기대와 현실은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현실을 반영할 수 있는 대상이 고용의 현상을 보면서 나타난 전통적인 경기와 관련된 현상이 아닌 대장 현상에 그 돈이 더 가면서 다른 현상에 대해서는 애매한 부분에 대해서는 멈춰 있거나 혹은 매도해서 데려다 이쪽으로 가는 그러한 현상이 발생하고 있는 선호도의 차이가 발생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상에서 갑자기 에이아이가 이랬으니까 저랬으니까 기업들에 대한 평가를 이렇게 바꿔줘야 된다라는 부분을 애널리스트 분들은 계속 얘기합니다. 당연합니다. 그분들은 그것을 평가해야 되고 하는 일이고 그 부분이 전체 움직임의 일정 부분을 차지하는 것도 맞기 때문에 그 부분을 얘기합니다. 하지만 전체 주식의 움직임, 브로드컴 같은 경우에 뭐 많은 큰 폭으로 움직였는데 이러한 현상들의 일정 부분의 이유는 말씀드렸던 자금들이 갖고 있는 시장의 선호도, 이것을 피하기 위해서 이쪽으로 왔어요 라는 부분도 주가에 들어가는 것이지, 이게 좋기만 해서 이렇게 올랐어요 라는 부분은 이멍을 이 정도를 차지하고 나머지 이 정도의 폭은 이쪽이 안 좋아 보여서 이쪽으로 왔습니다 라고 할 때 그 상대적인 선호도의 변화가 주가에 움직인다라는 부분, 이 두 부분을 같이 혹은 또 다른 부분을 같이 평가하는 부분이 정확한 주가의 움직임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시장의 흐름은 전반적으로 유지될 수 있는 가능성을 시장은 보고 있는데 그 보는 상황 하에서 경기 관련된 부분의 리스크가 증가한 부분을 색 포트폴리오의 색깔은 반영하고 있다라는 부분을 가지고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미국의 연준이 구월에 금리를 인하할 경우 한국은행도 시월에 금리를 인하를 단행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한미 기준금리 격차를 유지하면서 한국은행이 금리 인하를 추진하는 것이 국내 경제와 환율 안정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보십니까? 주식시장에도 많은 변동이 일어날까요? 어, 이창용 총재님이 예전에 그 얘기 하셨죠. 우리가 미국의 금리 정책에서는 벗어날 수가 없다. 다른 부분들에 대한 것은 내부적으로 할 수 있지만 글로벌 전체 경제의 일, 일환으로 발생하는 일 중에서 미국의 금리 정책은 모든 것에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라는 설명을 하셨었는데요. 그 부분이 작동할 수밖에 없는 거죠. 미국의 금리를 큰 폭으로 인하를 하게 되면 그 부분의 금리 차이를 적정한 수준에 있게 하기 위해서는 미국의 금리를 여기서 이만큼 낮추면 우리도 금리를 이만큼 낮추든지 비슷하게 낮추든지 해야 그 금리 차가 유지되거나 비슷한 상태의 폭 안에 머물 수 있기 때문에 그 일상적인 행위입니다. 아, 일상적인 행위를 굉장히 뭔가 의미가 크거나 이렇게 해석하게 되면 해석의 오류가 발생하는데, 어, 미국의 금리에 의한 부분에 한국은행이 일정 부분 그 부분의 정책을 반영한다라는 것은 일상 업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 부분이 환율에는 영향을 줄 수 있겠죠. 근데 지금 현재 환율은 천삼백 원 후반대에서 변동이 크게는 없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어, 글로벌 전체로 봤을 때도 최근에 유럽에서 여러 가지 정치적인 프랑스를 중심으로 이슈들이 나타나는 부분들이 나타난다 하더라도 전체 환율 구조에서 움직임은 크게 변동이 없어요. 지금 환율 시장의 이슈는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새로운 현상이 어떻게 자리 잡느냐, 어, 이 부분의 비중을 어떻게 넣느냐, 금은 이 부분의 전통적인 화폐 가치의 변동에 어떠한 기능을 하고 있느냐라는 부분들이 더 중요하지, 과거에 봤었던 국가별의 환율 차이는 최근에 그렇게 이슈가 크게 없는 부분입니다. 고용지표에 이어 다음 주에는 물가지표가 발표되는 등 구월은 여전히 고용, 고변동성 구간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유동성이 극대화되고 있는 이러한 불확실성 높은 시장 환경에서 투자자들이 무리한 매매를 피하고 안정적인 수익을 추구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하게 지켜야 할 원칙은 무엇이라고 조언하십니까? 구월에 대해서 조심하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들 기억하실 테고요. 이제는 어, 많은 사람들도 그렇게 얘기하지만 지금 해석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아, 이게 위험하구나. 그러니까 이만큼 더 위험하니까 이만큼 더 위험을 조심해야겠구나 라는 것을 정확하게 계산하거나 평가할 수 없는 이슈들이 많이 늘어나면서, 그러니까 암묵적인 부분에 모호한 부분이 늘어나면서 모호한 부분이 늘어나면서 구월 달에 조심을 하자라는 설명을 드렸던 것이지, 판단을 말씀드렸던 것이, 아, 이게 정확하게 위험해 하구나. 아, 이건 정확하게 불확실성의 증가 부분이 딱 이만큼 계산이 안 되는 거죠. 불확실성은 있구나 라는 부분을 하면서 어, 구월 달에 조심스러운 의견을 만들 수는 없었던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고용지표의 상황은 그러한 모호한 상황을 추가적으로 더 모호하게 만드는 것이고, 방향으로는 좋은 쪽으로 만들 수는 없는 얘기가 추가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반영하면 제가 일주일 전에 구월을 조심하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을 때보다 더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 조심의 강도를 늘리셔야 됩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지, 그게 어떻게 얼마큼 조심하셔야 됩니다라고 분명하게 설명드릴 수 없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는 물가 관련된 데이터가 나오는 생산자 물가와 소비자 물가가 둘 다 나타나는데, 이 부분이 두 가지가 고용에 의한 부분은 소비자 물가 쪽에 더 영향을 주는 부분이고, 생산자 물가, 물가 쪽은 고용이라는 부분들과 투자라는 부분이 잘 집행이 되느냐? 아니, 한국 일 세상에서 제일 열심히 하는 한국 사람들을 저렇게 비자 문제 해가지고는 일 못하게 만들어 버리면 미국의 한국 관련된 공장의 건설 속도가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나라가 왜 사람들이 찾습니까? 원전을 만들든 사우디 가서 예전에 도로를 만들든 한국 사람들처럼 근면하게 열심히 공사 기간을 맞춰주는 데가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인데, 그러한 그 부분을 가지고 지들이 정치적인 문-, 것을 이용하려고 해버리면 과거에 돌아가던 일들이 제대로 돌아가겠어요? 이러한 부분들이 생산 측면에서도 생길 수 있는 가능성과 소비 관련된 부분에 생길 수 있는 부분이 양면이 있는데, 그 데이터가 소비 관련된 물가 부분과 생산 관련된 물가 부분에서 다음 주에 둘 다 나타나는 부분의 데이터를 보면서 사람들은 이게 안 좋게 되면 많은 상상을 하게 될 겁니다. 그 상상이 좋은 쪽으로 작동할 확률은 별로 없기 때문에 이 부분 또한 조심하면서 관찰해야 될 부분이고, 금요일날 거래가 미국 시장에서 증가한 부분은 그 부분을 조심해야겠다는 행동이 실질적으로 어느 정도 누군가들에 의해서 나타났기 때문에 거래가 증가하지 않았나라고 생각합니다. 전반적인 구월 상황이 녹록치 않다라는 부분이 더 강화되고 있습니다. 자기의 이익만 헤쳐먹으려고 하는 미국의 그러한 행동들의 모습이 참으로 우리에게까지 전 세계에 영향을 줄 거기 때문에 더 조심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내적인 부분이 아닌 외적인 부분의 어려움이 커질 때 국내 정책 관련된 부분을 담당하시는 분들께서 아, 이 새로운 세상에 맞게 현명한 지식과 지혜로 과거 거 말고 새로운 부분을 잘 반영해서 나라를 잘, 경제를, 정책을 잘 이끌어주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응원드리겠습니다. 함께 잘 어려움을 헤쳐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올해 전략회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